이번에 그린 그림은 지난 그림의 연장선상에 있는 보테니컬 art입니다. 저번 영상에선 사인펜하고 붓, 그리고 색연필로 그림을 완성했다면 이번에는 수채화 도구를 꺼냈습니다. 빠밤! 아, 이게 효과음 찾기가 힘들어서 아이, 정신 차리자. 아무래도 저렴이 제품으로는 메인 재료를 사용했을 때의 퀄리티를 내기엔 제 내공이 너무 부족하다고 생각해서요. 대신 정밀한 묘사 부분에서는 사인펜을 사용할 거예요. 어... 사실 정밀하진 않은데 뭐 그냥 그렇다고 치죠. 어차피 조회수도 안 나와서 보는 사람도 없는데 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색을 채워 넣을게요. 수채화에 번지는 느낌을 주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번에도 물을 많이 타서 번지기 기법을 하려고 합니다. 좋아, 한번 날 띄워볼까? 어머나? 어... 좀 오버된 것 같긴 한데 일단은 계속 try 해봅시다. 어디 보자. 지금 그릴 때는 잎의 앞뒤를 구분하기 위해 같은 계열의 색이지만 채도의 변화를 주어서 채색하고 있습니다. 물을 많이 탄 다음에 색칠을 한 후에 휴지로 콕콕 눌러주면 조금 인위적이지만 색이 빠지면서 번져지는 느낌이 생깁니다. 마찬가지로 계속 이렇게 색칠하고 휴지로 눌러봅시다. 아, 저거 보시면은 스펀지인데 저게 하방넷에서 팔레트 닦는 용도로 좋다고 해서 음, 그렇게 홍보를 하면서 팔더라고요. 근데 저는 화장실 청소할 때 잘 쓰고 있습니다. 아주 깨끗해져. 이제 앞 뒷면의 분리를 하기 위해 사인펜으로 외곽 부분을 조금 따주고 예, 묘사할 부분을 칠한 후에 붓에 물을 묻혀서 번지게 했어요.
가지는 나뭇가지? 저, 저거 뭐라 하지? 어, 여튼 의미는 통했으니까. 저거 색깔이 있는 볼펜으로 칠하면 어, 개꿀입니다. 그리고 공간 부분을 할 때 채도의 차이를 내주는 방법도 있지만 그림자를 사용해서 공간감을 내주는 방법도 있어요. 저는 물로 흉내내기에 끝냈지만 그래요. 뭐 제가 제대로 그린 적이 없잖아요. 자, 좋았어. 이제 궁극기를 써볼 거예요. 메이플로 따지면 극딜기를 쓸 겁니다. 칫솔에다가 화이트를 묻혀서 튀겨줍니다. 자, 어디 한번 해볼까. 준비는 끝났다. 어? 어? 아니? 어? 어, 잠깐만. 이거는 좀, 아니, <laughs> 이건 아니잖아. 어쩌겠어요. 어, 붓에 물 묻혀서 닦아냅시다. 아씨, 졸라 귀찮네. 이번 그림도 완성되었습니다. 사실 보테니컬 art가 참 좋은 게 양산해낼 수가 있어요. 시간도 얼마 안 걸려서 컨텐츠로 참 편하긴 하지만 다음엔 다른 그림으로 찾아뵐게요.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도 꼭 부탁드립니다. 그림이 여러분의 행복한 취미가 되기를 바라며 안녕.